통하는 구리전통시장, 통하는 세계. 안녕하세요. 구리전통시장 다문화 DJ 황의순의 차이치아입니다. 오늘의 첫 곡, 태허의 부부. <laughs> 오늘 부부의 날이잖아요. <laughs>
따스한 어느 곳.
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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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워요. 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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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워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你好. 지금 여러분이 듣고 계신 방송은 매주 수요일 오후 점심인데 <laughs> 12시 30분부터 1시 30분까지 통하는 구리전통시장, 통하는 세계 DJ 황의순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첫 곡, 태허의 부부를 준비했습니다. 5월 가정의 달 맞이하여 둘이 하나가 되는 날, 그죠? 오늘 5월 21일 부부의 날입니다. 그래서 이거 저거 오늘 신청곡과 사연을 남편분께 아니면 와이프께 이제 하고 싶은 말 있으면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대신 전달해 드릴게요. 재민이, 그거 며칠 전에 그 조선일보에서 설문조사 내용 읽어봤는데요. 늙어서 여성에게 필요한 5가지. 여성에게 필요한 5가지는 첫 번째 돈, 두 번째 딸, 세 번째 건강, 네 번째 친구, 마지막에는 찜질방. 이거 아마 한국 여성에게, 왜냐면 대만에서 찜질방 그런 문화는 없어요. 어떻게? 저는 딸이 없는데요. <laughs> 저는 남편이 최고예요. <laughs> 그리고 남성에게 늙어서 필요한 5가지는 첫 번째 아내, 두 번째 마누라, 세 번째 애들 엄마, 네 번째 집사랑, 다섯 번째 와이프. <laughs> 여러분 잘 들으셨죠? 다 똑같아요. 그죠? 와이프예요, 와이프. 오늘 부부의 날이니까 가정 내에서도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제가 다문화 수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두 친구가 생일인데 생일 축하 노래 선물로 보내줄 거예요.
Lights. Music. Action.
자, 토평마을 어린이집에 다니고 있는 이희정 어린이에게, 그리고 백합 유치원 다니고 있는 김채은 어린이에게 선물해주는 노래입니다. 오늘은 이희정 어린이하고 김채은 어린이의 생일이거든요. 희정아, 채은아, 생일 축하 축하해요. 몸 건강하고 씩씩한 어린이 되세요. 자, 이어서 FT 아일랜드의 <laughs> Baby Love 이어서 같이 함께 들을게요. 네, 방금 들으신 곡은 FT 아일랜드의 Baby Love 였습니다. 이 노래는 FT 아일랜드의 두 번째 미니 앨범의 수록곡인데요. 시원한 파도 소리와 함께 시작되는 이홍기의 달콤한 목소리가 돋보이는 곡으로 잔잔한 어쿠스틱 기타와 반복되는 피아노 선율 그리고 후렴구의 디스코 리듬이 어우러져 더욱더 매력을 <laughs> 더하는 곡입니다. 전 개인적으로 이홍기의 목소리를 좋아하거든요. 강력하면서도 부드러운 목소리. 노래를 잘 들었습니다. 희정아 하고 채은아 다시 한번 생일 축하 축하해요. 지금 여러분이 듣고 계신 방송은 다문화 DJ 황의순의 차이치아입니다. 그리고 저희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잖아요. 핸드폰 번호 알려드릴게요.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핸드폰 번호 010-2187-2902 010-2187-2902 call me, call me. <laughs> 문자 보내주셔도 되고요. 다 적으셨죠? 핸드폰에 저장해 놓으세요. 어제 5월 20일 있잖아요. 대만에서 한국에서는 오늘 5월 21일은 부부의 날인데 대만에서는 5월 20일은 이제 그 숫자로 얘기하면 5월 20은 이제 520, 520 이렇게 발음하는데요. 근데 우리가 사랑해요 그 말 배웠잖아요. 사랑해요는 我爱你 이렇게 발음하는데 근데 숫자로 말하면 520는 이제 我爱你하고 발음이 비슷하니까 그래서 대만에서 어제는 좋아하는 사람 아니면 뭐 가족들, 친구들, 선생님 뭐 이렇게 다 서로 520, 520 사랑해요, 사랑해요, 我爱你,我爱你 이렇게 문자 보내거나 아니면 말로 이렇게 전달하는 날이었어요. 또 올해는 2014년 5월 20 이렇게 하면 그러면 그 중국어로 얘기하면 2014520 이렇게 발음하는데 그 발음이 爱你一世我爱你 이 발음이 평생 너를 사랑한다, 사랑한다 이 말 그 발음하고 비슷해요. 그래서 저도 어제 엄마 아빠한테 전화 드려서 사랑해요 말했거든요. 오늘 부부의 날이니까 남편 아니면 와이프한테도 사랑해요 해야죠. <laughs> 뭐 할까요, 우리? 제가 아, 맞다. 좋은 글 읽었는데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남편은 아내를, 아내는 남편을 배우자라고 한대요. 그죠? 맞잖아요. 그죠? 배우자. 남편은 아내에게, 아내는 남편에게 서로 서로 배워야 한대요. <laughs> 배우자니까, 부부는 서로 가르치지 말고 서로 배우자. 그래서 배우자, 배우자 이 말 하는 거라고 한 건가요? <laughs> 근데 이 글 읽어보니까 그렇군요. 그래서 배우자 이렇게 얘기하네요. 신청곡이 들어왔는데요. 태국의 스리라 드라포님. 오늘 부부의 날입니다. 13년 동안 무뚝뚝한 남편이 함께 살고 있어서 너무나 고마워요. 사랑해요. 이 말 좀 전해달라고 합니다. 신청곡은 박주희의 자기야 신청하셨고요. 그리고 베트남 산둥이 엄마 부티료 남진의 님과 함께를 신청했거든요. 남편에게 이 말 이제 전해달래요. 오빠, 제가 오빠 불러야 되나요? <laughs> 오빠, 요즘 많이 힘들죠? 나 위해 우리 8월에 태어날 산둥이를 위해서 오빠 많이 노력하고 있는 걸 알아요. 우리 다 같이 노력해요. 사랑해요. 이렇게 전해달라고 문자 왔거든요. 남진의 님과 함께 또 같이 신청하셨어요. 그러면 이 두 곡을 듣고 다시 할까요? 박주희의 자기야 그리고 남진의 님과 함께 듣고 올게요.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자기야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님과
네, 방금 들으신 노래 남진의 님과 함께 그리고 박주희의 자기야 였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재밌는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까요? 이 세상에는 세 가지 귀중한 금이 있다고 합니다. 황금, 소금, 지금. 이 좋은 말을 남편이 아내에게 핸드폰 문자로 보냈어요. 그랬더니 아내에게서 바로 답이 왔다고 하네요. 현금, 지금, 입금. 이 문자를 보고 남편이 허걱거리며 다시 문자를 보내답니다. 방금, 조금, 입금. <laughs> 재밌었나요? 자, 소녀시대 하하하 송을 듣고 오겠습니다.
힘들다면 하하하 모두 함께 하하하 웃어봐요 그래 그래 더 크게요 하하하하하하.
네, 방금 들으신 노래는 소녀시대의 하하하 송이었습니다. 이 노래는 2009년 삼성 캠페인으로 소중한 사람들에게 희망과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자는 취지로 만든 곡이래요. 듣고 나니까 에너지를 다시 충전될 기분이 들죠? 그죠? <laughs> 지금 여러분이 듣고 계신 방송은 다문화 DJ 황의순의 차이치아입니다. 지금 시간은 오후 1시 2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토평중학교에 수업하러 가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벽에 붙어있는 글을 읽었어요. 제가 또 글을 읽어드릴게요.
미국 소설가 마크 트웨인이 이 말을 했습니다. 징그릴 때 72개의 얼굴 근육이 쓰이고 웃을 때 단 14개의 근육만 필요한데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laughs> 여러분, 지금 거울을 보고 웃어보시거나 아니면 주위에 계신 분을 보고 웃어보세요. 금세 그 웃는 모습을 보고 따라오게 될 거예요. 웃음은 전염력이 매우 강해서 웃는 표정만 봐도 저런 웃음이 났기 때문입니다. 웃음은 돈의 회전에도 좋다고 하니까 일이 잘 안 풀릴 때 크게 웃어보세요. 허허허허허. <laughs> 이거처럼, <laughs> 이거처럼. <laughs> 그리고 웃음으로 생긴 주름 나이가 들어도 아름답게 보이잖아요. 맞잖아요. 그죠? 자, 노래 한 곡 들을까요? 샤넬의 Baby I Love You.
Baby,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I have found the only one, only one that is meant for me. You're all.
네, 방금 들으신 노래는 샤넬의 Baby I Love You 였습니다. 제가 아까 그 미국 소설가 마크 트웨인이 하는 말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해 못 하셨나요? <laughs> 제 옆에 앉아 계신 PD님이 이해 안 가셔가지고 그래서 다시 여러분도 이해 잘 안 가셨을 것 같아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징그릴 때 72개, 72개의 얼굴 근육이 쓰이고 어떻게 설명해야 되죠? <laughs> 그러니까 표정 안 지면 또 안 되잖아요. 근데 그 얼굴 막 이렇게 징글게 표정 지면 근육이 더 많이 써야 되니까 주름이 더 많이 생기잖아요. 근데 웃을 때는 14개의 근육만 필요하고 그냥 14개의 근육만 가지고도 좋은 표정 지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그래서 얼굴은 이렇게 징그럽게 하지 마시고 항상 항상 그냥 웃으세요. 그 말입니다. 이제 이해 가셨죠? <laughs> 지금 여러분이 듣고 계신 방송은 다문화 DJ 황의순의 차이치아입니다. 저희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앱을 다운받으시면 되는데요. 앱을 다운받으시는 곳에서 구리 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를 하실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하신 이후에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실 수 있고요. 보이는 라디오로 실시간으로 방송 참여가 가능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지난주에 어떤 자리에서 경상도 남자분과 이제 만났는데요. 그런데 제가 한국에 왔을 때 한국어를 배웠을 때 선생님은 이렇게 알려주셨거든요. 경상도 남자는 무뚝뚝하다고 하루에 말 세 마디만 한답니다. 첫 번째는 제가 경상도 사투리 잘 모르니까 일단 흉 내볼게요. 흉내내기? 흉내기 해볼게요. 첫 번째는 아는, 두 번째는 못자, 세 번째는 찾아. <laughs> 그거 무슨 말이냐면 첫 마디는 아는은 아이들, 두 번째는 못자, 못자는 이제 밥 먹자 그런 얘기고요. 세 번째는 찾아, 찾아는 이제 잠을 자자 그런 말이래요. 그래서 정말인가 라고 저는 계속 생각했거든요. 그리고 이 수수께끼를 17년 동안 푼 거 왔는데 <laughs> 제가 한국에 온 지 17년이잖아요. 드디어 지난주에 어떤 자리에서 경상도 남자분을 만나고 뭐 이거저거 얘기하다가 수수께끼를 푼 거예요. 답이 맞는지 지금 제 방송을 듣고 계신 경상도 남자분들이 계신다면 한번 잘 들어보시고 알려주세요. 제가 아는 경상도 남자분이 이렇게 말해줬어요. 서울 여자는 예쁘게 꾸며 다닐 뿐만 아니라 말도 얼마나 예쁘게 하는지. 그래서 서울 여자는 모든 경상도 남자의 로망이었대요. 저한테 좀 쉽게 제가 아는 그 경상도 남자분이 저한테 좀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붕어빵을 먹는 방법의 예로 설명해 주셨거든요. 제가 그 억양을 한번 따라서 들려드릴게요.
붕어빵을 먹는 방법이 있잖아요. 서울 여자들은 오빠 머리부터 먹을까? 꼬리부터 먹을까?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경상도 여자는 <laughs> 웃음이 나오네요. <coughs> 잘 들으세요. 경상도 여자들은 벗어 벗어 대가리부터 못 가, 꼬리부터 못 가 라고 말합니다. <laughs> 그래서 그런 남자들이 서울 여자 말을 듣고 또 이렇게 말하죠. 아, 어두 윤미니까 머리부터 먹어야 돼 라고 얘기해요. 그러나 경상도 여자한테는 이렇게 말한답니다. 이거 사줘도 지나이가. <laughs> 맞나요? 경상도 사투리, 흉내내기 어렵네요. <laughs> 경상도 남자와 경상도 여자가 결혼하면 서로 주고받는 억양이 같으니까 뭘 어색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경상도 남자와 서울 여자가 결혼하면 경상도 남자는 말을 예쁘게 하는 서울 여자한테 경상도의 강한 억양을 들려줄 수 없어서 그래서 말이 없는 거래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laughs> 저는 이 설명을 듣고 아, 그렇군요 <laughs> 라고 생각했죠. 이것이 정답인가요? 혹시 답을 더 추가하시려는 분이 계시면 사연으로 보내주세요. <laughs> 그럼 자, 경상도 사나이 노래 듣고 올까요? 유성민의 경상도 사나이.
40계단 층층대에 앉아 우는 나그네, 울지 말고 속 시원히 말 좀.
유성민의 경상도 사나이였습니다. 노래 좋죠? 노래 잘 들었는데요, 저는. <laughs> 신청곡들 보내왔는데요. 리바카게 빅토리아님의 신청곡 이성희의 인연. 이렇게 적어주셨거든요. 예쁘게 봐주세요. 뿅뿅. <laughs> 예쁘게 봐드릴게요. <laughs> 그리고 옌톤님의 신청곡 조관우의 꽃밭에서, 그리고 4019님 지금 봉사하러 갑니다. 노사연의 만남 신청합니다. 이 노래 세 곡은 잠시 후에 들려드릴게요. 자, 이번 코너는 대만 노래 당신 마음에입니다. 대만 노래 당신 마음에서는 제가 좋아하는 대만 노래나 사연이 있는 노래를 소개해드릴 거예요. 오늘 소개해드릴 노래는 대만의 원주민 출신인 톱 여가수 짱후이메의 노래를 소개해드릴 겁니다. 我可以抱你吗? 한국말로는 널 안아도 될까?
입니다. 자, 그럼 노래를 함께 들어볼게요. 네, 방금 들으신 노래는 짱회매의 我可以抱你吗? 한국말로는 널 안아도 될까? 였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저도 오랜만에 이 노래를 들었어요. 좋죠? <laughs> 谢谢. 자, 이번 순서는 你好 중국어 배우기 코너인데요. 일주일에 한 번 저와 함께 중국어 한마디를 배워보는 거예요. 오늘은 배울 중국어는 오늘입니다. 오늘, 오늘. <laughs> 오늘 중국어로 말하면 今天,今天라고 해요. 같이 해볼게요. 今天,今天. 네, 참 잘하셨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우리 날씨 배웠잖아요. 날씨. 날씨는 중국어로 天气,天气,天气 배웠어요. 그리고 또 그 전에는 어때요? 배웠잖아요. 어때요? 중국어로 怎么样?怎么样?怎么样?怎么样?怎么样? 어때요? 그러면 다 연결해서 말하면 오늘 날씨 어때요? 이 문장 나오잖아요. 자, 오늘 날씨 어때요? 어떻게 말해야 되냐면 今天天气怎么样? 같이 해볼게요. 今天天气怎么样?今天天气怎么样? 오늘 날씨 어때요? 今天天气怎么样? 오늘 날씨 어때요? 대답은 우리도 배웠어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는 很好。今天天气怎么样?很好. 좋아요. 아니면 그저 그래요. 还可以. 그저 그래요. 还可以. 이것도 우리 배웠잖아요. 그죠? 오늘 날씨 어때요? 좋아요. 아니면 그저 그래요. 어떻게 말해야 돼요? 今天天气怎么样?很好。还可以. 다시 한번요. 今天天气怎么样?很好. 좋아요. 还可以. 그저 그래요. 아, 오! 잘하셨습니다. 와, 여러분 이제 단어에서 문장으로 승진하셨네요. <laughs> 자, 한 시간 동안 또 후다닥 지나가네요. 5월도 10일만 지나면 여름 계절 6월이 오네요. 하지만 아직까지는 아침 저녁 일교차가 심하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 그럼 다음 주에 이 자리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마지막 곡은 신청곡들 들려드릴게요.
소샤님의 신청곡 조광우의 꽃밭에서, 그리고 비바 가게 비토리아님의 신청곡 이성희의 인연, 그리고 지금 봉사하고 있는 4019님의 신청곡 노사연의 만남, 이 세 곡을 들어보면서 방송을 마무리할게요. 방송을 들어주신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과 <laughs> 고객 여러분, 그리고 스마트폰과 인터넷으로 청취하고 계신 청취자 여러분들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谢谢. 다음 주에는 더욱더 준비된 모습으로 찾아올게요. 다음 주에는 대만 친구, 구리시에 살고 있는 대만 친구, 대만 동생, 제가 모셔올 거예요. 그리고 같이 한국 문화 이야기, 뭐 이런 거 저런 거 같이 이야기 나눌 거예요. <laughs> 다음 순서는 열암구의 구리광장 방송도 많은 기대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구리전통시장 다문화 DJ 황의순의 차이치아였습니다. 谢谢，再见。
꽃밭에 앉아서 꽃잎을 보네. 고운 빛.